네, 위패드 폴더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는 중인데요. 거기에는 너무 큰 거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최적이 지금 60V 16A로 결정이 났습니다. 그래서 배터리는 주문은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외장을 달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모서리들이 충격에 약할 수 있어서 지금 알루미늄을 지금 절곡을 해 가지고요. 지금 이렇게 모서리들을 다 이걸로 카바를 다 할 겁니다. 카바를 해서 장착을 하는 중이고요. 하나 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곳에 수축 필름을 한 번 더 씌우기 위해서요. 요 모서리들은 구멍 날 수 있기 때문에 테이프로, 유리섬유 테이프로 보강을 했습니다. 여기 한 두 겹 정도 수축 필름을 씌우겠습니다. 네, 이제 알루미늄으로 테두리를 보강한 다음에 이렇게 수축포를 다시 씌웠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는 지금 알루미늄 각재가 테두리를 보호하고 있는 거죠. 그런데 지금 이게 마음 같으면 깜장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수축 필름이 이상하게도 다 이 파란색이 많아서 저도 갖고 있는 게 이 색깔밖에 없어서 우선 이걸로 했고요. 봐서 도장을 하든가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위패드 폴드2 보조 배터리 장착 작업은 끝났습니다. 지금 핸들을 완전히 접었을 때 간섭을 일으키지 않을 정도의 사이즈로 해서 앞쪽에 다 장착했고요. 예, 배선은 이렇게 해서 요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처리가 됐습니다. 그리고 요 앞에는 지금 안 보이지만 네, 볼트미터도 하나 달려 있죠. 그래서 보조 배터리 전압을 항상 볼 수 있고요. 예, 요 정도 사이즈면 아마 이 메인 배터리랑 합쳐서 근무하시는데 지장 없을 걸로 보입니다.